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언약에 근거한 간구, 진로를 돌이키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서 기도하게 하시고 십계명을 주시게 됩니다. 그런데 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모세가 늦게 내려오게 되니까 백성들이 산 밑에 있는 아론에게 보채는 겁니다. 하나님께 올라간 모세는 어떻게 되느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 지금까지 자기네들을 인도한 것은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모세가 그들을요 단호하게 그 제안을 거절하고 그들을 잘 인도했어야 되는데 얼마나 백성들이 드세게 아론을 힘들게 하는지 이 아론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너희 아내와 자녀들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서 가지고 오라 그래요. 빼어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받아가지고 전부 녹여가지고 붓습니다. 그리고 조각을 하여서 송아지 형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아론이 하는 말이 이것이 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아무 형상이라도 만들지 말라. 그리고 그것을 만들고 거기에 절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그 아비의 죄를 3, 4대까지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요, 우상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참으로 아론도요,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그 엄청난 큰 죄를 지은 거죠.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아놓고는 아론이 공포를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여호와의 절기라 하고요. 이튿날에 일찍 일어나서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 앞에서 앉아서 먹고 마시고 그리고 뛰놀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요, 이런 광경을 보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백성이, 내가 애굽에서 인도해낸 너의 백성이 부패하였다 그러는 거예요. 그들이 내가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예배하고 거기에 제물을 드리고 그것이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라고 이렇게 믿고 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목이 뻣뻣하다는 건 뭐예요? 교만하다는 거죠. 여러분들, 교만한 것은요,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살아날 길이 없어요. 교만은 패망의 선방이요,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그랬어요. 반대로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모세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진멸하고 너로 다시 큰 나라를 이렇게 세우겠다 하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뭐 엄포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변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요, 한번 말하시는 것을 그대로 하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 죽이고 너를 통해서 다른 민족을 하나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서 하나님 진노하십니까? 아니, 하나님이 진노하지 않으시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그 백성에게 하나님 왜 진노하십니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냈다, 그렇게 말들을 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옵소서. 뜻을 돌이키시옵소서. 주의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마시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야곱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온 땅에 너희 자손에게 주어 그의 기업이 영원하도록 만들어준다고 그렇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싹 다 죽이면은 하나님은 그 약속을 어기는 분이 되지 않습니까? 아, 모세가 이런 말을 하나님 앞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요 기억해야 되는 게 뭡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요 우리 안에 우상을 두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굳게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일 수 있었지만은 모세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왜 어기시려고 합니까? 하나님이 약속의 하나님이 아닙니까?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은요 정말 변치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돌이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지 아니하시고 하셨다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알고 하나님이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굳게 믿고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 진노를 돌이키시는 하나님 것을 알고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